오늘도 복 받으세요. 호수도령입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 조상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 이유입니다.
사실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새 그게 유행인지는 모르겠는데 오셔서 저는 왜 이렇게 힘들까요? 저는 왜 조상덕이 없을까요? 절 도와주시는 조상신이나 수호신은 없을까요? 라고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런 반문을 하거든요. 제사는 지내세요? 조상님들을 위해서 본인이 무엇을 해주셨나요? 라고 반문을 해요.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 대부분이 다 제사를 안 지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정말 예전 같은 경우에야 제사를 정말 풍족하게 올려서 지냈지만 요즘에는 제사 안 지내는 집이 더 잘 살더라, 아니면은 제사에 대해서 귀신밥 먹여서 뭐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정말로 대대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에서 잘 되기 위해서는 조상덕이 있어야 잘 되는 것이 맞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내가 왜 조상덕이 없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본인부터 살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제사를 잘 지내시는지 성묘는 가는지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드리기도 하고요. 사실 정말 제사를 잘 지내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상에게 지내는지 아니면 그냥 헛제사를 지내는지를 좀 나누기도 해요. 예를 들면 정말 집안 대대로 잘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잘 사셨던 조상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더더욱 더 발전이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돌아가신 지 너무 얼마 안 됐고 아직까지 원과 한이 남아있는 조상님들께 제사를 지내도 내가 덕을 보기는 좀 어렵다, 그런 원과 한을 푸는 것이 먼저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요. 사실 우리가 제사를 지내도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를 들면은 선생님 전 제사를 정말 잘 지내는데 왜 이렇게 조상님들이 저를 안 도와주실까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에는 제사의 방식에 대해서 잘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마무리로 물밥을 하셨는지 아니면 정말 사자를 잘 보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도 좋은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옛날에는 우리가 망자가 돌아가셨으면은 집 앞에다가 이런 사자상이나 망자상으로 3년 동안 상을 차려놨었잖아요. 근데 사실 요즘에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냥 제사만 지내고 끝이신 분들이 많은데 정말로 저는 올바른 제사 문화를 좀 본인들이 지내시기 위해서는 일단 마무리로 물밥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문 앞에다가 작게라도 뭐 다라이나 아니면 작은 이런 그릇에다가 밥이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한 개씩이라도 좀 놓고 현관문 밖에다가 못 두겠으면 안쪽에라도 좀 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게 하면 사실 제사를 훨씬 더 조상님들께서 잘 받으셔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더 강해지겠죠. 그래서 일단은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사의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수도령 같은 경우도 사실 제사가 굉장히 많은 집에서 컸어요. 그래서 제사 문화에 대해서 너무나도 익숙하고 홍동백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따지는 집에서 자랐다 보니까 제사에 대해서도 물어보신다면 해드릴 말씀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는 뭐 여성분들이 예를 들면 아버지 제사를 지낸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은데, 옛날에는 이제 제사를 딸이 지낼 경우에는 좀 집안에 풍파가 많았다라는 이야기 또한 있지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면은 망자가 피자를 좋아하셨어요. 콜라를 좋아하셨어요. 올려드리는 거는 마음이에요. 하지만 물밥과 그 문 앞에다가 놓는 사자상은 꼭 좀 해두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사실은 조상님들이 다 지켜보시고 안 도와주시려고 하는 조상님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그만큼 원력이 안 되고 힘이 안 돼서 도와주지 못하시는 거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제사를 지내도 사실 원과 한이 많은 분들은 오셔서 드시기만 하지 원풀이 한풀이를 하고 가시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잘 되는 집안들 같은 경우에는 살펴보면은 옛날 옛적부터 이런 제사를 많이 지냈거나 아니면 굿을 많이 해서 좀 대접을 많이 했거나 이런 집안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꿈으로 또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정말 신가물이신 분들은 제사를 지내고 나서는 꿈에서 뭔가가 잘 나온다든지 꿈에서 조상님들이 웃고 계신다든지 하얀색 옷을 입고 계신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조상님들이 잘 받으셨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조상 덕을 보기 위해선 조상님들을 챙겨야 되는 건 맞지만 우리가 5대까지를 조상으로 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이런 조상님들을 잘 대접을 해드렸는지, 정말로 나에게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조상님들을 챙겨드렸는지를 봐야 됩니다. 우리가 명절 때도 제사를 지내지만 명절 때 제사를 지낼 때 각 이제 조상님들마다 좋아하셨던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좋아하셨던 음식을 좀 올려드린다든지 하면서 좀 잘 풀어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사를 지낼 때 내가 차마 몰랐던 혹은 내 할아버지 때에서 뭔가 정말 잘 사셨다? 이러면 할아버지 때까지 좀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조상 덕을 볼 수가 있겠죠. 제사를 잘 챙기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조상 덕을 볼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라고 보여지고, 제가 나중에 또 제사에 대해서는 또 따로 다룰 거예요. 제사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지내는 것인지, 혹은 제사상의 방향 또한 중요해요. 방향을 제대로 두셨는지에 대해서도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마무리를 잘 하셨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다른 것들을 다 제쳐놓고도 마음이 가장 중요한 거겠죠. 예를 들면 제사를 지내면서 따지고 든다거나 왜 이렇게 저를 안 도와주세요 조상님들 이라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아 뭐 어차피 귀신들 밥 먹이는 건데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하시게 된다면 당연히 덕을 볼 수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디로 가나 서울로만 간다면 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만큼 마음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 효심, 어떻게 보면 조상님들을 위한 마음, 정말로 제가 조상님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거지 저를 위해서 지내는 게 아닙니다 라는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뿌리 없는 나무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살아생전에 그분과 사이가 좋았든 안 좋았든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태어났고 내가 자라왔다면은 내 조상을 극진히 대접해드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의 마음과 지극정성이 어쨌든 조상님들에게 닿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호수령이었습니다.